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이십사 년 네, 오월 오일 어린이날인 것 같습니다. 네, 어제는 오월 사일 네, 날씨가 아주 맑은 파란 하늘이 보인 날씨였는데요. 오늘 오월 오일 날에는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내리고 있어 가지고 우산을 잠깐 쓰고 어제 같은 시간대에 예, 작약 꽃밭이 있던 곳에 이렇게 나와 봤는데요. 아, 확실히 이제 비를 많이 맞고 바람을 이제 많이 음, 맞아 가지고 꽃들이 힘이 없습니다. 꽃들이 힘이 없고 조금 맥없이 처져 있는데요. 향기가 어제 낮보다 비 오는 날의 향기가 엄청나게 강하네요. 진짜 상당히 향기가 음, 어떻게 보면 약간 독할, 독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냄새까지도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비 오는 날에 이 작약 꽃밭의 이렇게 모습은 어떤가 하고 한번 왔습니다. 작약하고 모란은 이제 저는 그냥 구분을 할 줄을 못하니까 그냥 통틀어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엄청 크죠? 꽃이. 꽃이 어느 정도 크냐면요, 이게 제 손이잖아요. 손바닥하고 거의 뭐 비슷해요. 예. 작약, 비 맞은 작약이 너무 슬프고 그래가지고 진하게 향기를 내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리는 비에 대해서 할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작약을. 네. 한번 네, 충청남도 서산시 서산 동부 전통시장 예, 주 메인 주차장 예, 뒷 정원에 있는 작은 작약 꽃밭이 되겠습니다. 예, 꽃이 예, 활짝 피우면 예쁜데 예, 꽃이 너무 크기 때문에 활짝 폈을 때 비나 바람을 맞으면 이렇게 금방 맥없이 힘없이 처져 버립니다. 예. 아, 그래도 이제 개화율은 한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요 비가 그치고 나면 또 이렇게 몽우리로 이렇게 있는 것들은 또 이제 활짝 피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설레인 마음이 그대로 아직까지는 이제 남아 있습니다. 비 오는 거 근데 들리나요? 예, 비 오는 소리 들리나요? 이게 지금 우산을 안 썼으면 비 오는 소리를 좀 듣기가 잘 안 들, 안 들릴 텐데, 소리 없이 눈물처럼 내리고 있는 지금 비거든요. 사실은 바람이 이제 불어가지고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지저분하게 날리고 있는데요. 예, 비바람이 좀 지저분하게 날리고 있는데, 사실은 바람만 없으면 소리 소문 없이, 예, 눈물이 흘러내리듯이 내리는 비입니다. 이슬비. 아, 역시 하루 차이에, 하루 사이에 이렇게 어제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조금 더 예뻤는데, 오늘은 이렇게 비를 맞아가지고 또 이렇게 다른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 이제 비 오는 작약 꽃밭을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왔는데요. 오다가 혹시 또 비가 그치면 어떨, 어떻지? 어떨까? 이제 이런 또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예, 제 마음이기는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시시각각으로 변한다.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아, 비 안 왔으면 좋겠다 이제 그랬는데, 오늘 또 이렇게 비 오는 모습을 또 이렇게 좀 담고 싶고 하니까, 아, 비가 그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비가 계속 왔으면 좋겠다 하는 이제 그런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비 내리는 거 봐봐요. 아, 오늘 유튜브 이웃님 중에 그 휴, 휴티비, 휴티비 산과 여행이라는 그 선생님 영상을 봤는데, 야, 그쪽 남쪽 나라의 구례 하동 쪽으로 그 사찰이 아주 예쁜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섬진강 자락으로 잔도 데크길이 되어 있는 길이 있는데, 아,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비가 오더라도 거기를 람보르기니를 제 타고서 끌고 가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비가 의외로 많이 오네요. 람보르기니에 또 막 흙탕물, 응? 이런 거 빗물 막 묻히면 세차하기도 또 막 그런, 그래가지고, 아, 이거 보세요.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다 쳐졌죠. 이게, 이게 정상적인 각도입니다. 이게 정상적인 각도인데, 정상적인 각도에서 이렇게 각도에서 이렇게 지금 쓰러져 있어요, 꽃들이. 예, 이거 보십시오. 비바람에, 예, 안타깝게, 예, 쓰러져 가지고 있습니다. 비가 이제 이쯤에서 멈춰주면 좋겠는데, 내일도 오고 모레도 오고 막 그러면 얘네들 정신없이 다 기절할 거예요.
아, 작은 소공원에 피어있는 작약 향기. 아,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니까 상당히 독합니다. 냄새도 아주 진하고요. 음, 마치 에스프레소 커피를 마시는 것 같아요. 음, 동네 지인 집에 가서 아직 점심도 안 먹었거든요. 요즘 뭐 점심도 안 먹어도 배불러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음, 갈수록 나이 먹을수록 덜 가지고 덜 먹고 그래야지 된다는데, 아, 그래서 그런지 어, 연식이 자꾸 오래돼 가다 보니까 이상한 증상이 많아요. 아, 비 내리고 있는 작약꽃밭, 예, 충남 서산에 비 내리고 있는 작약꽃밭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네이버가 유튜브하고 인스타하고 틱톡에 숏폼, 예, 도전장을 내밀어 가지고 지금 유튜브 쇼츠인 클립이 상당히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유튜브 출-, 저기 클립에 선점을 하세요. 키워드, 키워드 본인들이 좋아하고자 하는, 또 본인들이 노출 원하는, 원하는 그 단어를, 예, 클립에 먼저 등록을 하시면, 예, 상위 노출이, 예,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노래를 좋아하시고 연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노래 제목을 붙여가지고, 예, 네이버 클립 숏폼에 먼저 등록을 해서 키워드를 한번 선점을 해서, 예, 자신의 컨텐츠가 많이 노출될 수 있도록 미리 해보십시오. 예, 네이버가 지금 이 이십사 년도 일 분기에 약 십삼 퍼센트의 성장을 했습니다. 에이아이도 많이 도입을 하고 숏폼을 강화하고, 어, 이래가지고, 그래서 네이버가 다시 지금 또 슬슬 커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아, 이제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작약꽃밭에서 이렇게 지금 주절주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 또 이제 그만 커피 한 잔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저는 이제 커피를 사 먹는 게 거의 없고, 가다가 그냥 한 잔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얻어 먹는 게 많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여기 아파트, 예, 전경, 충남 서산시의 예, 생활 주거형 아파트, 여기 필하우스라고 하는 아파트인데 동부시장하고 연계되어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가장 꽃이 예쁘게 나온 작약을 찍고서 어, 가자. 아, 여기 이거를 한번, 네. 네, 비 내리는 작약, 울고 있는 작약. 그래서 향기를 더욱더 세게 강하게 내뿜는 것 같아요. 그런다고 해서 비가 멈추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